명절 끝날 곧 큰 날에 예수께서 서서 외쳐 이르시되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하시니 이는 그를 믿는 자들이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예수께서 아직 영광을 받지 않으셨으므로 성령이 아직 그들에게 계시지 아니하시더라. 아멘. 네, 우리 오늘 성경은 성령의 임재에 대한 두 가지 차원을 얘기하고 있어요. 이제 첫 번째 차원은 개인적인 차원이에요. 여러분, 그 요한복음 사 장에 영원히 마르지 않는 샘을 내가 너에게 주리라, 사마리아 여자에게 말씀하시죠. 그 영원히 마르지 않는 샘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가 개인적인 차원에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샘은 아, 마, 만, 만민을 위한 것이 아니고요. 다른 사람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이 샘이라고 하는 표현 자체가 나를 위한 거예요. 영원히 마르지 않는 샘을 준다고 하는 것은 내 속에서부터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있다고 하는 것은 이제 우리 자신들이, 거듭난 우리 자신들, 중생한 우리 자신들이 하나님의 영원한 기쁨을 누릴 수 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심령에 영원히 마르지 않는 행복의 샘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변함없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변함없이 사랑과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날마다 때마다 일마다 우리를 돌보아 주고 계십니다. 그리고 우리 심령에는 환경과 어떤 조건과 상관없는 기쁨이 있어요. 우리가 눈으로 보이는 것들, 손으로 만지는 것들, 이 외부적인 것과 상관없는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 안에서의 기쁨이 영원토록 우리 심령에 흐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사마리아 여자, 요한복음 사 장에 나오는 사마리아 여자는 굉장히 불행한 삶을 살았을 것 같아요. 예, 예수님이 점심시간 때 그 사마리아 여자를 기다리시지 않습니까? 예, 본래 그 예수님이 오가시는 길은 그 길이 아니에요. 이 사마리아를 통해서 오가시지 않고 본래 저 육길로 주로 요단강 쪽으로 해서 예루살렘에 오가시는데, 그날에는 어쩐 일인지 사마리아를 통과해서 이제 갈릴리 지역으로 가셨어요. 제가 그 이유를 살펴보니까 아, 이 사마리아 여자 한 사람을 만나기 위해서 그렇구나. 그리고 그 우물가에서 홀로 앉아 누군가를 기다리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우물가에서 홀로 앉아 예수님이 기다리셨던 것은 저와 여러분인 줄로 믿습니다. 예, 그 사마리아 여자가 이제 물을 뜨러 와요. 주로는 오전에 물을 뜨러 와서 그 우물가는 예전에 그, 그 서로 대화를 나누는, 그 뉴스를 나누는 그 지역에 새로운 뉴스가 나눠지는 그런 친교의 장소예요. 근데 이 여자는 홀로 낮에 정오에 물을 뜨러 와요. 왜, 왜 그렇겠습니까? 예, 이 불행한 사람인 거예요. 예, 그 우울증이 걸리면 사람들을 피하는 거죠. 우울한 사람은 주로 사람을 피해요. 그래서 이 여자는 이제 와서 대화를 나눈 중에 보니까 내게 남편 다섯이 있었으나 지금 있는 자도 내 남편이 아니니, 이런 말씀을 하시지 않습니까? 얼마나 험하고 얼마나 굴곡진 삶을 살았는지를 그 말씀을 통해서 금방 알 수 있어요. 예. 현대의 여성들도 그런 삶을 살면 힘들 텐데 그 시대, 예수님이 있었던 일 시대, 일 세기의 여성들은 예, 그게 감당하기 어려운 그런 어려움이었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 여, 여자가 뭐 이렇게 죄를 짓고 산다는 뜻이 아니에요. 그때는 남편이 죽으면 형제들과 결혼하는 것이 풍습이에요. 아이를 낳, 낳도록 그 형제가 이제 장가를 와서 결혼하고 또 죽으면 장가를 와서 결혼을 하는데, 예수님이 계셨던 일 세기에는 그 근동에 전쟁과 사건, 사고가 너무 많았어요. 너무 많은 사람들이 그 근방에서 죽임을 당했기 때문에 그래서인지 이 여자는 예, 가장 불행한 그런 삶이 이루어졌던 것 같아요. 예. 근데 이 여자가 이렇게 왔을 때 예수님 물어보셔요. 예, 나에게 물 좀 다오. 물어보시지 않습니까? 그 물은 야곱이 판 우물로서 그때 당시에도 천사백 년 동안이나 쉬지 않고 샘물이 흘러나오는 그런 우물이에요. 여러분, 우물이 천 몇백 년 동안 흘러나온 우물은 별로 없어요. 근데 신기한 건 그 야곱의 우물은 지금도 흘러나오고 있다 그래요. 야곱이 판 그 우물은 대단한 우물이에요. 샘물이 펑펑 솟아나오는 좋은 우물인데, 예, 예수님이 물 좀 다오, 예, 이렇게 말씀하시니까, 예, 왜 유대인인 당신이 사마리아인에게 물을 달라고 하십니까? 야, 내가, 내가 누구인 줄 알았다면, 예, 내가 누구인 줄 알았다면 너가 나한테 구했을 것인데 뭘 구하냐면 영원히 마르지 않는 샘물 내가 너에게 줄 것이고 너는 그것을 구했을 것이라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야곱이 판 우물보다 더 위대한 우물을 갖고 계셔요. 알렐루야. 그게 여러분 예수님의 우물의 이야기, 이야기예요. 예. 아, 이 야곱이 이렇게 우물을 줬는데 그 천사백 년 동안이나 흘러나오는 우물인데 당신은 이 우물보다 더 좋은 우물을 갖고 있습니까? 그렇게 물어봐요. 내가 너에게 주는 샘은 내 속에서부터 영원 무궁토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영원 무궁토록 더 이상 너는 이제 불행하지 않을 것이고 슬픔의 날은 영원히 지나갈 것이고 하나님의 행복의 은혜, 기쁨이 영원토록 이루어진다는 의미입니다. 그런 뜻이에요. 알렐루야. 여러분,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한 우리들 오늘도 기뻐하고 내일도 기뻐하는 줄로 믿습니다. 세상에 어떤 일이 일어났어도 우리의 기쁨을 빼앗을 자가 없어요.
네, 우리가 예수님을 보지 아니하였지만 영광스러운 기-, 즐거움으로 우리가 즐거워하고 있다고 베드로전서 일 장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영광스러운 즐거움이 우리 마음속에 항상 흐르고 있어요. 예, 저도 어려운 일이 있을 때, 힘든 일이 있을 때 일어나, 어떨 때 아침에 일어나면 어, 근데 내 마음은 왜 이렇게 평안하고 내 마음에 이렇게 기쁨이 있지? 할렐루야. 저는, 저희는 이제 부부싸움을 거의 하지 않아요. 예, 일 년에 뭐 해봐야 한 몇 번 하기는 해요. 예, 안 한다고 생각하시면 또 안 되세요. <laughs> 하는데 이 부부싸움을 할 때도 이상하게 평안하고 기쁨이 있어요. 어떤 목사님 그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주일날 아침에 싸우면 설교가 더 잘 되더라. 할렐루야. 네, 우리 영혼에는 이 외부와 상관없는 영, 영원토록 솟아나는 행복의 샘물이 우리 영혼 안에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성령의 첫 번째 차원의 역사예요. 성령은 우리 개인에게 영원한 행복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이제는 내가 다시는 눈물이 없을 것이다. 슬픔의 날은 영원히 지나갔고 이제 하나님이 함께하는 기쁨이 내 속에서부터 영원토록 영원무궁토록 솟아난다는 것입니다. 근데 요한복음 칠 장에 가면 두 번째 차원의 성령의 역사가 다시 기록됩니다. 요한복음 칠 장에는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인데 생수의 강이 흐르리라. 너의 영혼 속에서 심령 속에서부터 생수의 강이 흐르리라. 이 생수의 강은 개인적인 차원이 아니에요. 강이라고 하는 것은 예, 다른 사람들을 위한 것이죠. 샘은 나를 위한 것이지만 강이라고 하는 표현 자체는 여러분 이 한강, 낙동강 뭐 이런 강이 많잖아요. 섬진강 뭐 이런 강들이 많잖아요. 강변에 주로 사람들이 살아요. 예, 물이 있어야 사람들은 이, 이 안전하게 삶을 살고 농사도 짓고 그리고 이렇게 즐거운 삶을 살 수 있는 것처럼 생수의 강이라고 하는 이 말은 만민을 위한, 모든 사람들을 위한 하나님의 은혜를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성령의 역사는 개인적인 차원의 역사가 있고 마르지 않는 샘의 역사가 있고 또 한 가지 차원은 생수의 강이라고 하는 하나님 나라의 차원의 역사, 공적 차원의 성령의 역사가 또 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 여러분 요한 사도행전에도 그러니까 그것이 두 번 기록되어 있겠죠. 사도행전에 보면 오순절날 성령의 역사만 기록하는 분들이 많아요. 기억하는 분들이 많아요. 오순절날 성령이 임하신 그 사건. 근데 사도행전 이 장의 사건인데요. 그것은 영원히 마르지 않는 샘을 우리에게 주시는 사건이에요. 사도행전 사 장에 성령의 임재가 또다시 기록돼요. 사도행전 사 장의 성령의 임재는 달라요. 내용이 달라요. 뭐라고 기록되어 있냐면 하나님 우리가 너무나 핍박과 고난이 많습니다. 저들은 성경에 기록된 대로 주와 그리스도, 하나님과 그리스도를 박해하기 위하여 지금도 그런 역사를 하고 있고 우리는 박해 가운데 있습니다. 우리의 위협을 줄여 주십시오. 그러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할 때 모인 곳이 막 진동하더니, 할렐루야, 성령이 임하실 때 좀 건물이 진동할 만큼 임하셨으면 좋겠어요. 예. 모인 곳이 진동할 만큼 성령이 임하셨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초기 그 미국의 오순절 기독교인들은 그런 역사가 많이 있었어요. 예, 건물이 진동하고 창문이 울리면서 성령과 권능이 임하셨던 사건들이 많이 있었어요. 그 빌립보 감옥에 그 바울과 실라가 기도할 때도 그랬죠. 옥토가 흔들리고, 예, 문들이 열리고 죄수들의 착고가 풀어질 만큼 성령과 하나님의 권능들이 임하였다는 것입니다. 그게 막 진동하면서, 건물이 진동하면서 성령이 임하실 때 그들이 담대함을 받고 나가서 복음을 전파할 때, 예, 귀신들이 떠나가고 병든 자들이 낫는 충만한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가 강물처럼 흘렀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도행전 이 장의 성령의 감동의 역사, 성령의 임재의 역사와 사도행전 사 장에 또다시 성령이 임재했던 이 사건은 다른 차원의 사건이에요. 사도행전 이 장은 어떤 차원의 사건이라고요? 개인적인 차원, 세, 생명의 샘, 마르지 않는 생명의 샘이 흐르는 사건이고, 사도행전 사 장의 역사는 생수의 강의 역사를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의 심령에는 영원히 마르지 않는 생명의 샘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얼굴 뵈니까 다 기뻐하시는 것 같아요. 할렐루야. 웃으세요. 웃으시면 사단의 모든 줄이 풀어지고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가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웃으면 돼요. 뭐 웃으면 복이 와요. 그게 기독교인이 졌다 그래요. 옛날에 코미디 프로그램. 예, 여러분 웃으면 됩니다. 자, 웃으면 된다. 우리 한번 해볼까요? 웃으면 어, 기뻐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기뻐하라고 하시는 그 말씀은 기뻐하면 하나님이 함께 역사하시겠다는 뜻입니다. 예, 근데 여러분 이제 두 번째 차원의 역사가 필요합니다. 우리 교회는 이 생명의 강물이 충만하게 영광스럽게 흘러나오는 역사가 필요한 것입니다. 오늘 여기 사도, 어, 요한복음 칠 장의 예수님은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고 할 때 목마름은 예, 죽어가는 영혼들을 향한 갈망, 하나님의 능력을 향한 갈망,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셔서 은혜로운 역사를 이루겠다는 그 갈망을 가진 자들의 이야기를 말씀하는 것입니다. 예, 그 조용기 목사님이 예전에 그 간증을 하시더라고요.
조용기 전도사님 시절에, 신학생 시절에 이 최자실 목사님이랑 조용기 목사님이랑 신학생들이 항상 전도에 나갔는데, 이제 조용기 목사님이 설교를 할 때는 유창했대요. 서론, 본론, 결론이 있고 아주 유창하게 설교를 했는데, 이상하게 설교가 끝나면 믿고 구원받는 사람은 별로 없고 다툼이 일어나더래요. 근데 최자실 목사님이 그때 이제 전도사님 시절에 이제 그 전도의 말씀을 전하면 어눌하고 서툴고 말도 더듬고 그랬대요. 근데 이상하게 설교가 끝나면 예수를 믿겠다고 나오는 사람들이 많고 어떤 사람은 눈물을 흘리고 뭐 그러더래요. 그래서 자기는 설교를 조영, 조용기 목사님이 열심히 준비해서 하는데, 그리고 그렇게 유창한데 왜 그럴까? 어느 날 최자실 목사님한테 물어봤대요. 목사님, 목사님, 아, 전도사님, 왜 전도사님이 하면 그렇게 서, 서툴게 말하는데도 사람들이 믿고 구원을 받습니까? 물어봤대요. 그러니까 조용기 전도사, 예, 하루에 얼마나 기도해? 한 이십 분쯤 합니다. 나는 세 시간씩 해. <laughs> 할렐루야. 나는 세 시간씩 기도해. 예? 기도를 하니까 하나님이 함께 역사하시는 거야. 기도를 하니까 하나님의 성령이 역사하시는 거야. 그래서 그 말을 듣고 도전을 받아가지고 그때부터 삼각산에 가서 기도를 많이 하기 시작하셨대요. 그래서 그 순복음 운동이 그렇게 시작되었노라고 간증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목마른 자는 내게로 와서 마시라고 하는 것처럼 우리는 또 다른 차원의 성령의 역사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생명의 생, 마르지 않는 샘이 흐를 뿐 아니라 우리의 심령 속에서, 가정 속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면 좋을 것 같아요. 특별히 우리 교회에서는 이 생명의 강물이 넘치도록 흘러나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교회가 이번에 우리 장로님, 전도사님 같이 대화를 나누는데 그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어, 우리 교회가 벌써 되게 좋아지고 있습니다. 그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왜 그렇습니까? 여쭤보니까 예, 우리 전도사님은 하루 종일 지하에서 기도하시고, 우리 두 분 권사님은 돌아가시면서 저쪽 방에서 매일 기도하시고, 또 권사님들은 저녁 때 모여서, 집사님 권사님은 저녁 때 모여서 매일 저녁 때 또 기도하시고, 할렐루야. 이렇게 하루 종일 기도가 있는 교회가 됐다는 거예요. 예, 기도가 있는 곳에 하나님의 은혜가 있고, 기도가 있는 곳에 생수의 강이 흐를 줄로 믿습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사모하고 사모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바로 이제 우리 교회에서 우리의 사역하는 현장에 생명의 강물이 흘러남으로써 만민이 와서 마실 수 있는, 은혜를 누릴 수 있는 그런 역사가 일어났으면 좋겠습니다. 예, 저는 순복음 운동에 대한 비판도 많고 뭐 기복신앙이라고도 하고 뭐 신앙의 본질을 잃어버렸다고도 하고 그런 얘기들 많지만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예, 저는 한국교회가 순복음 운동이 없었다면 한국교회가 예, 지금 어떻게 됐을까를 생각하면 예, 너무나 영적으로 죽어있고 무덤덤했던 종교적이었고 화석화돼 있었던 교회가 이 순복음 운동으로 미친 영향이 굉장히 커졌어요. 예, 제가 예전에 그 총회, 어떤 교단의 총회에 성령이여 우리를 도우소서. 할렐루야. 예, 우리 백석교단은 예, 이런 성령의 역사를 적극 환영하고 우리는 지지하고 기뻐합니다. 할렐루야. 예, 그러니까 우리 오늘 그런 역사를 우리는 비판해서는 안 됩니다. 비난해서는 안 되고 하나님의 역사는 우리를 치유하시고 우리를 새롭게 하시고 복 주시는 것이 하나님의 뜻인 줄로 믿습니다. 예. 그래서 생수의 강의 역사가 우리 기도를 통해서, 뜨거운 기도를 통해서 이루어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 특별히 최자실 목사님이 제가 늘 감동을 받는 것은 그 할렐루야 아줌마였다라고 하는 책을 집필을 하셨어요. 그 간증책인데 제가 이제 몇 년마다 한 번씩은 꼭 읽어봐요. 예, 지금 한, 한 여섯 번 정도 읽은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할 때 꼭 읽어보는데 그분의 그 헌신은 뭐냐면 기도의 헌신이에요. 예, 최자실 금식 기도원을 만들 때 이미 그 교회는 굉장히 성장해 있고 많은 사람들이 몰려올 때이지만 그러나 혼자 기도구를 파고 예, 기도굴 속에서 기도를 시작하신 이야기. 그래서 한 사람 두 사람 기도하러 모여서 기도를 시작하니까 그게 기도원이 된 것이 최자실 금식 기도원이에요. 예, 오늘도 그곳에서 많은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 치유의 역사, 성령의 역사가 이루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기도가 있는 곳에 생수의 강은 흐르기 마련입니다. 그래, 우리 여러분 두 번째, 여러분 이 두 번째 차원의 역사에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 한 가지가 더 있어요. 뭐냐 하면 여러분 생명의 강물이 흐르기 위해서는 우리의 발걸음이 정말 중요해요. 예, 우리의 발걸음이 항상 성령이 역사하시는 곳을 향하여 우리가 발걸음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예, 그 전에 그 케네스 헤긴 목사님의 집회에서 찬송을 인도하시는 분이 간증을 하시는데 뭐라고 간증을 하시냐면 이 찬송을 인도하는데 어느 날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시더래요. 아무개, 아무개야, 아무개야, 내, 내 하나님, 어, 너가 이제 단독 집회를 인도해라. 아, 하나님, 제가 어떻게 단독 집회를 인도합니까? 저는 아무 힘이 없고 능력이 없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내가 너와 함께해서 많은 병든 자들을 치유해 줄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래요. 단독 집회를 열었더니 그 병든 사람들이 예배하는 가운데, 찬송하는 가운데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치유를 받기 시작하더래요.
근데 이제 그분이 얘기하시는 것이, 에, 아, 이제 목사님이 되셨어요, 나중에. 그래서 목사님 어떻게 그런 성령의 역사가 이루어졌습니까? 물어보니까 그 목사님이 간증하는 게 뭐냐 하면, 나는 아마 하나님이 기름 부으시는 곳에 내가 있었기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그 집회 현장에 항상 있었고 예배하는 곳을 사모하여 찾아갔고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곳에 항상 발걸음을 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곳에, 기름 부음이 있는 곳에 내가 항상 거기 있었더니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지금 사용하고 있습니다라고 그렇게 간증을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기도를 많이 하시고 신앙생활을 잘 하셔도 발걸음이 교회를 향하셔야 됩니다. 성령이 임재하시는 곳에 내가 있어야 돼요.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한 곳에 내가 거기 머물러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야 하나님께서 그 은혜의 역사, 충만한 사랑의 역사를 나타내 주실 수 있어요. 여러분, 그 여호수아가 성경에 그게 기록돼요. 이제 모세가 하나님과 대화를 나누고 그, 그 영광스러운 임재 속에 이, 이, 그 있다가 모세가 이제 영, 하나님의 영광이 끝이 나고 이제 모세도 자기 집으로 돌아갔어요. 여호수아는 그 현장에 계속 남아있더라고 돼 있어요. 여러분, 여호수아가 거기 왜 계속 남아있었을까요? 사모함이 있는 거예요. 사모함. 하나님의 영광이 나에게 임하기를, 하나님의 역사가 나에게도 이루어지기를 사모함을 하나님이 그 마음을 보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현장에, 성령이 역사하시는 현장에 우리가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사모함이 있어야 돼요. 예. 여러분, 엘리사 얘기를 제가 자주 하지만 엘리사는 학식이 없어요. 인품이 부족한 사람이에요. 예, 인품이 상당히 부족해요. 성경 읽어보면. 그리고 외모도 조금 부족한 사람이에요. 얼굴도 시커멓, 시커멓고 머리도 없으신, 결혼하기 제일 싫어하는 일 번 이렇게 설문조사를 했더니 머리가 없으신 분이 삼십육 퍼센트인가 머리가 없는 사람이랑 결혼하기 싫대요. 이제 근데 참 신기한 건 요즘에 머리가 있게 하는 약이 나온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laughs> 신약이 나왔대요. 네, 걱정하실 필요 없어요. 근데 그런 머리도 없고 농사니까 얼굴도 시꺼멓고 학, 학식도 없고, 그러나 마지막에 엘리야가 승천하기 전에 그에게 물어보지 않습니까? 내가 너에게 뭘 해주기 원하느냐 물어보지 않습니까? 그때서야 비로소 하나님이 그를 선택하신 이유가 거기 나와요. 뭐라고 돼 있냐 하면, 예, 당신의 영감에 갑절이 있기를 원합니다. 사모함이 있었다는 거예요. 사모함이 있어서 엘리야가 길갈에 가도 쫓아가고 베델로 가도 쫓아가고 예, 여리고로 가도 쫓아가고 요단으로 가도 쫓아가고 쫓아오지 말라고 해도 오지 말라 그래도 엘리야가 있는 곳에 계속 쫓아가는 이유가 뭐냐 하면 그 마음에 사모함이 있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엘리야가 승천한 다음에 하나님의 성령과 권능이 엘리사에게 덧입혀지지 않습니까? 오늘 여러분 사모함이 있고 성령이 임재하는 곳에 여러분 발걸음을 하신다면 하나님의 생명의 역사가 풍성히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그게 쉬운 거예요. 어려운 것이 아닙니다. 이게 잘 모이시는 분들에게 자손이 잘 되고 잘 모이시는 분들에게 하나님의 귀한 기름 부음이 임하게 돼 있는 거예요. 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성경을 볼 때 생수의 강은 두 가지 차원이 있다. 개인적인 차원이 있고 또 공적인 차원, 하나님의 나라의 차원이 있는데, 여러분 중요한 것은 뭐냐면 공적인 차원, 하나님 나라의 차원의 이 성령의 역사가 우리의 면류관이 되는 것입니다. 예, 많은 분들이 생각할 때 어, 의의 면류관, 영광의 면류관을 내가 받았으리라고 하는데 그것은요, 예, 이 두 번째 차원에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예. 제가 이 우리나라도 지금 보면요, 기독교회가 이제 위기가 왔다고 얘기를 합니다. 이제 인구가 급격하게 줄고 있어서 지금 제가 아는 어떤 목사님 얼마 전에 설교하시는데, 작년인가 제가 설교를 들었는데, 예, 교회를 이제 짓지 마라. 예, 교회가 빚내지 마라. 어떤 일도 하지 말고 재정을 이제 안전하게 하는 교회만 살아남는다. 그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냥 그렇게 말씀을 들었지만 그냥 흔쾌히 기뻐하진 않았어요. 예, 그게 이제 일반적인 예측이에요. 사람이 줄고 있다. 그리고 청소년들, 지금 청년들의 기독교인 비율이 삼 퍼센트 미만이에요. 삼 퍼센트 미만은 미전도 종족이에요. 청소년, 청년들은 지금 미전도 종족이에요. 예. 근데 왜 그런가를 따져보면 육, 지난 육십 년간 우리나라에서 두 세대 동안에 하나님이 없다고 하는 교육을 이제 학교에서 주입된 거예요. 하나님이 없다고 하는 교육이 학교에서 주입되면 예, 한 세대, 두 세대 만에 그런 현상이 꼭 일어납니다. 우리가, 어, 옛날 독일처럼 되고 있어요. 독일이 그렇게 주입을 했더니 이제 한 세대, 두 세대 만에 교회가 다 폐허가 되고 말았어요. 사람이 없어지고 말았어요. 다른 문제가 아닙니다. 그 문제예요. 근데 여러분, 어, 교회가 이제 앞으로 비고 사람들이 없어지고 건물만 남을 것이다. 저는 거기에 동의하지 않습니다. 예. 왜 그럴까? 예. 우리는 하나님이 계십니다. 생수의 강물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예. 예. 십팔 세기에 영국을 구원했던 이 프랑스나 이런 나라들이 다 혁명이 일어나가지고 피로 물들었던 것이 이제 십팔 세기의 이야기인데요. 십팔 세기에 영국은 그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했어요. 영국이 피로 물들지 않고 혁명이 일어나지 않았던 이유를 따져보니까 요한 웨슬레의 사역 때문에 그런 거예요. 요한 웨슬레에게 기름 부으신 하나님의 역사가, 그 생명의 강물의 역사가 영국을 보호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 영국을 하나님의 영광의 부흥으로 이끌었어요.
십구 세기 들어서 이제 유럽이 미쳐 날뛰었어요. 예, 진보주의가 일어나고 하나님은 없다고 하는 자연주의가 일어나고 사회주의가 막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면서 유럽이 미쳐 날뛸 때, 그 프랑스 파리를 중심으로 해서 지식인들이 미-, 미쳐 날뛸 때에 영국에는 하나님의 성령과 능력이 충만했습니다. 하나님이 또 한 사람의 사람을 일으-, 또 한 사람의 사역자를 일으켰는데 이반 로버츠라고 하는 웨일즈의 하나님의 사람을 일으켜서 영국을 영광의 부흥의 물결로 뒤덮었던 것입니다. 술집이 다 없어지고 모든 오락이 없어지고 교회마다 가득 채워져서 교회마다 하나님의 영광의 물결이 이루어졌던 그, 시-, 그 사건을 우리는 기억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사람이 없어지고 뭐 이 세대가 자연주의에 물들고 우리 걱정할 필요 없습니다. 예, 오늘 주, 주님 말씀하신 것처럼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생수의 강이 흘러나면 그 생수의 강이 흘러나는 곳에 사람들이 모여들, 만민이 모여들고 하나님의 은혜가 이루어지고 또 거듭나는 역사들이 이루어지기 마련이라는 것입니다. 예, 우리 한국 교회는 희망이 있어요. 기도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칠십 년대, 팔십 년대 신앙생활을 뜨겁게 하신 분들이 이제 속속히 세상을 떠나고 계십니다. 그러면 교회가 텅 빌 것 같지만 아닙니다. 그분들의 헌신과 기도에 의해서 다시 한번 이 땅에 영광의 물결, 성령의 물결, 생수의 강물이 이 땅에 충만하게 흐를 줄로 믿습니다. 예, 어떤 분들은 중국 교회가 어, 앞으로 이십일 세기의 미래라고 생각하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한국 교회가 이십일 세기 세계 선교의 미래예요. 예, 지금 인구 대비 선교사를 제일 많이 보내는 나라는 미, 아, 미국이 선교사를 제일 많이 보내고 우리나라가 선교사를 두 번째로 많이 보내고 있어요. 근데 미국 선교사들은 가가지고 그냥 학교 짓고 뭐 유치원 짓고 뭐 병원 짓는 거 외에는 크게 하는 일이 없어요. 미국 선교사들한테는 참 미안해요. 그런 말 하기를요. 근데 실제로 가서 복음을 전하고 영혼을 구령하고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는 것은 대부분 한국 선교사들입니다. 할렐루야. 한국 선교사님들이 지금 세계 선교의 물결을 이루고 있어요. 예, 한국 선교사님들이 없으면 지금 전 세계 선교가 중단될 그런, 어, 그런 일이, 일일 정도로, 그래서 하나님이 이 땅에 복을 주시고 경제적으로 이렇게 융성하게 하시고 선교의 사역을 이루어가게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이제 앞으로 우리 자손들은 복음을 들고 저 북한 땅을 통하여 유럽으로, 저 북한 땅을 통하여 저 대륙으로 뻗어나갈 줄로 믿습니다. 예, 우리 한국교회가 이십일 세기에도 세계 선교의 미래고 교회의 미래이고 이 세상의 등불입니다. 우리의 기도를 통하여 은혜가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자, 우리 주먹 꽉 쥐시고 생수의 강이 흐르리라. 우리 교회에 생수의 강이 흐르리라. 우리 두 번만 시작. 우리 교회에 생수의 강이 흐르리라. 우리 교회에 생수의 강이 흐르리라. 아멘. 자, 우리 같이 한번 우리 기도하시겠습니다.